장민호 결혼식의 품격 있는 공간과 순간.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일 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이 기다려온 최고의 결혼식 중 하나였다. 화려하면서도 우아한 예식 공간과 감동적인 순간들이 어우러져 잊을 수 없는 기억을 만들어냈다. 섬세한 인테리어부터 신성한 예식 순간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꿈의 결혼식을 연출했다. 동화 속 한 장면 같은 품격 있는 공간. 장민호의 결혼식은 럭셔리한 장소에서 열렸으며 입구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모든 사람들이 감탄할 정도로 섬세하고 매혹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다. 유럽풍 클래식 스타일로 디자인된 공간은 따뜻한 황금빛 조명과 조화를 이루며 로맨틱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했다. 순백의 꽃과 부드러운 파스텔톤 장식이 정교하게 배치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더했다. 공간의 모든 곳이 정성을 다해 꾸며져 있었고 초대된 모든 하객들이 이 특별한 분위기를 온전히 만끽할 수 있도록 배려되었다. 입구에서 예식장으로 이어지는 붉은 카펫은 신랑과 신부가 함께 걸어갈 행복의 길을 의미하는 듯했다. 촛불이 은은하게 빛나는 통로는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낭만적인 분위기를 완성했다. 신성한 예식 순간. 결혼식에서 가장 인상적인 순간 중 하나는 바로 장민호가 세련된 턱시도를 입고 등장했을 때였다. 그의 눈빛에는 기대와 행복이 가득 담겨 있었고 신부를 기다리는 순간마다 미소가 떠나지 않았다. 순백의 드레스를 입은 신부가 천천히 예식장으로 걸어 들어오자 모든 하객들은 숨을 죽이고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녀는 마치 동화 속 공주처럼 아름다웠고 그 순간은 모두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서약을 나누는 순간 예식장은 경건한 분위기로 가득 찼다. 장민호는 사랑과 진심을 담아 다음과 같은 서약을 전했다. 나는 오랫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어. 오늘부터 우리는 함께 새로운 길을 걸어갈 거야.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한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자. 나는 언제나 너를 소중히 여기고 지켜줄 것을 약속해. 이 말이 끝나자마자 예식장은 따뜻한 박수와 환호로 가득 찼다. 두 사람이 반지를 교환하는 순간 모두의 마음속에 영원한 사랑에 대한 감동이 자리 잡았다. 화려한 연회와 완벽한 축제 분위기. 예식이 끝난 후 연회는 화려한 크리스털 샹들리에 조명 아래에서 진행되었다. 최고의 요리사들이 준비한 고급 요리가 제공되었으며 모든 하객들은 최고급 다이닝을 경험하며 축하의 시간을 가졌다. 축제 분위기는 더욱 뜨겁게 달아올랐다. 초대된 가수들의 특별한 공연이 이어지며 분위기는 더욱 활기차게 변해갔다. 장민호 역시 직접 무대에 올라 신부를 위해 로맨틱한 세레나데를 선물했다. 그의 달콤한 목소리와 애틋한 가사는 하객들뿐만 아니라 신부에게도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행복한 결말과 새로운 시작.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화려한 행사에 그치지 않고 진정한 사랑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웅장한 예식 공간부터 감동적인 서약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랑의 이야기로 엮였다. 연애가 끝난 후 장민호와 그의 아내는 손을 꼭 잡고 하객들의 축복 속에서 새로운 출발을 알렸다. 화려하면서도 감동적인 결혼식은 마무리되었지만 그들의 사랑은 이제 새로운 여정을 시작했다. 이날의 순간들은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이며 장민호와 그의 아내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될 것이다.